오늘 무조건 뽑아야죠. 뽑다고는 얘기 안 하고 뽑을게요. 그냥 인생 걸고. 오늘 요 또 스킬 상자 도전 꼭 해서 제가 못 뽑더라도 적혈이 안 뽑아갔어요. 근데 이것도 형들 아셔야 돼요. 이걸 뽑잖아요, 형님. 그러면 부르는 게 갑이에요. 왜냐하면 <laughs> 여기서 뮨 나오지, 대픽 나오죠. 영웅 스킬 북의 최상 스킬 북을 가져갈 수 있으니까 적혈이 뮨을 오백오십에 구매했으니까 일단 값어치가 오백오십 선으로 보고 있습니다. 그리고 월드로 거래되기 때문에 적혈에서 아까 그 카드라 통신이 있는데 적혈에서는 이미 다이아를 payback을 해서 뭐 밀어주는 캐릭도 있고 쟤네들이 준비하는 캐릭이 많대요. 만 오천 다이아 넣어서 뽑기를 다 돌린대. 쟤네들도. 우리도 준비를 하고 있긴 한데 적들이 큰 손이 많으니까 더 많이 돌리겠죠. 확률 싸움에는 지겠지만 한 번 돌리는데 현금 사십만 원입니다. 현금 사십만 원. 실패했을 때 무과금 나요. 무과금. 돈이 날라갑니다. 근데 한 번밖에 도전을 못해. 한 번 돌리고 나면 거의 다 뽑아가. 총 일곱 번 도전인데 이제 기회는 오늘까지 포함 다섯 번이고 일단 이 두 상자가 육 섭에 적혈한테 두 개 나왔어. 만약에 시청자분들도 기르타스 서비에 계신 분들이 있으면 좀 도와주십시오. 돌리셔서 뽑으시면 적혈한테 넘기지 마. 제발 우리 쪽에 팔아주십시오. 적혈이 가져가는 적들이 많이 준비하고 있어. 큰 손이 많아서 이 육 섭뿐만 아니라 일 섭, 다른 섭도 많이 준비해. 아, 어, 자사형도 들어왔다. 많이 돌리구나 우리도. 확률을 뚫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기필코. 오늘 오면 먹으면 신고할 겁니다. 경찰서에 고소할 거예요. 파이팅 하겠습니다. 응원 좀 부탁드릴게요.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혹시 렉이 걸릴 수도 있으니까 수동으로 들어가서 하겠습니다. 어차피 클릭은 한 번이에요. 한 번 안에 누군가가 뽑는 거야. 그게 누가 먼저 누른다고 해서 뽑는 게 아니고 확률입니다. 확률. 일 분 남았네요.
아레나룬보님 열 개 사람을 만든다. 다들 조용한 거 보니 긴장 타고 있겠네요.
십 초 남았습니다. 카운트다운 오 초, 사, 삼, 이, 일, 컷. 제발! 제발! 야! 이거야! 가져갑니다! 이거지! 끝나서 게임 끝!
아레나룬보님 백 개 사람을 만든다. 가지요 아.
와, 스크립 뽑았다. 이거지! 가져가서 스크립. <laughs> 내가 그랬죠. 가지고 간다고. 어이? 색진이 형 끝까지 간다 형이랑. 아이 힘들었다. 저 어깨 좀 올라가도 되나요? 월드창. 와,
공수님 오천 원 사람을 만든다. 썰었다잉.
아레나룬보님 열 개 사람을 만든다.
어깨 이마에 올려서 게임할게요 오늘.
택진이 형 하나 슥 넣어주셔서 감사합니다.
스킬북 뽑았습니다.
김택진만.
나이스. 그래도 본주님한테는 보고하도록 하겠습니다. 재범형이 많이 힘들어했거든요. 자, 기분 좋으니까 이 층 썰자로 갈게요. 내비두고 계세요. 리뉴야 일로 오세요. 에? 무빙 되겠습니까? 저 데스페라 도구입니다. 돌아가서 바람도 묶고 일직선 스턴 꽂고 바로 바람가 뽑아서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발 묶어버려. 바로 베르 일 초 베르 데몬 뽑고 바람가 뽑으면 빠샤키리 원턴에 죽습니다. 아이고 우리 빈다리 형 일로 오세요. 젠쟁 형도 오시고 스턴 꽂고 바로 바람가 싹 때려서 따다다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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까비.
아레나룬보님 열 개 사람을 만든다. 완마 직인의 데스페라 깽보.
형님 예, 스킬북 뽑았습니다.
어, 어, 깽보 문자 왔던데. 어, 진짜가. 내가 우리가 뽑았다고?
<laughs> 예, 경쟁 뚫었습니다 형님.
야, 또 나이스다. 고생 많이 했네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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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, 이차 모아서 다 복구했네.
아, 왜 형님 오백오십 벌었습니다 일단.
뭐야. 아, 따마 나이스다. 오랜만에 좋은 소식이네.
<laughs>
어, 나 강아지 산책하고 있었어.
형, 아 맞아요.
어,
그래도 형님한테 제일 먼저 전화드리는 게 맞는 것 같아서.
아이고, 고맙다, 고맙다.
아 결국 뽑았네요 형님.
요, 요, 어, 아, 요, 여자친구가 본가에 잠깐 어머니 오셔서 가가지고 강아지 데리고 산책하고 있었어.
아 형님 요거 스킬 배시 배우면 되죠?
어, 나는. 어, 배시 배워야 되지 않겠어?
예, 배시, 배시기 때문에 저희가 배우면 되죠?
아이고, 어차피 우리는 뮤도 다 있잖아.
예.
딴 거는 뭘로 바뀌는데?
딴 거 바뀌는 거 없어요. 그 다른 캐릭으로 넘기면 바뀌는 건데 우리 쪽에는 배시 확정입니다.
어, 아, 우리는 배시 배워야지.
알겠습니다 형님.
그래, 고생했어.
예 형님 식사 맛있게 하세요.
고맙다. 어.
지금 이제 배우, 배우기 전에 한번 실험해보고 배우려고 하거든요. 찹찹이 형 실험 한번 해줄 수 있어요? 드슬격수 캐릭으로 볼게요. 뮨 한번 주세요. 실탄 캐릭.
안 들어가지고.
아니 뮨 안 받았구나. 뮨 들어가면 인형 바랑카로 바꿨어. 뮨 칠게요. 이 정도 느낌 확인.
내가 리덕 이십이 인치간 나 한번 때려봐요.
리덕 이십이 바라기 형. 어느 정도만 보면 돼.
내가 때려볼게.
힐 쓰지 말고요. 피 깎이는 것만. 어느 정도만 보면 돼요. 배워볼게요 스킬. 어? 클릭이 가능하네?
선택해야 될 건데. 이거 팔 수도 있어요.
아, 아 대신 각인이구나. 클릭이 가능한데. 한 번 더 볼게요. 배시 타이탄 배시.
배우겠습니다. 타이탄 배시 배웠고요.
아레나룬고님 열 개 사람을 만든다.
도트 오 분 전입니다.
지금 쳐볼게요.
클릭 미스하면 레전드.
칠 단형부터
일단 면 들어오고.
갑니다. 칠 단계 쳐볼게요. 갑자기 피 확 빠지는 거 뭐야 이거.
터질 때 막 락스가
잠깐만, 바라기형 쳐볼게. 야 뭐야. 바라기형 쳐볼게요.
어,
피가 확확 빠지는데 피가. 바라기 칠게요. 뮨 상태. 와, 이거 뮨 없이 때리는 것 같은데. 뮨 받아봐요. 원턴에 한번 가지나 보게. 뮨 받은 상태입니다. 딱 반피 빠지네, 뮨 받은 상태에서. 오. 그냥 뮨이 깨져, 법사들한테. 법사는 그냥 원턴이야. 법사는 때리면 원턴일 거예요.
그 힐하면서 버텨볼게요.
바라기형 캐릭 원턴 때려볼게요.
데스 오 분 전입니다.
<laughs> 원턴에 가겠는데, 잘하면?
아레나룬고님 열 개 사람을 만든다.
<laughs>
오 초 턴 걸면 원턴으로 갈.
와 개쎄네 신화변신이면 지리겠다.
와, 미쳤다. 배시가 이 정도구나. 한 번 더 때려볼게요.
일 분 전입니다.
아니, 이거 사기야! 피가 칠십 퍼센트 빠지는데? <laughs> 뮨이 이 정도면 뮨 안 받으면 그냥 원턴인 거잖아요. 어, 감, 감사합니다. 실험 확인했습니다.
쭉 썰면 되겠네.
어느 정도인지 이제 알겠잖아요. 이 정도면 약해진 건 아니잖아. 세진 건 맞잖아. 피가 훅 빠지는 거니까. 맞죠? 수고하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 하여튼 오늘 한 건 했습니다. 음, 한 건 했고, 아, 진짜 삼 일 동안 욕먹을 생각했는데 결국 뽑았네요. 결국 뽑았고, 안 나오면 어떡할까 고민 많았었는데 바랑카에.